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디핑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제작해 볼 텐데요. 디핑기는 제가 저희 블로그에 보시면 이전에 한번 디핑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사용 방법이라기보다는 뭐 이런 이제 우리 메인보드에 보면 핀이 많은 어떤 부품류들, 소자류들을 빼는 거를 한번 올려놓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조회수를 보니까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희가 디핑기를 사용 방법을 오늘 제대로 한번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핑기는 이 사이즈별로 종류가 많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거 쓰는 게 한 3cm 짜리거든요. 지름이 3cm 짜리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우리 메인보드에 그 밑에 보시면 메인보드 밑에 보시면 납땜되어 있는 부분이 많죠. 부분 많은 것 중에 우리 오디오 단자라든지 뭐 랜 단자, USB 단자 또는 뭐 키보드 PS2, 그 다음에 우리 밑에 그 메인보드에 보시면 뭐 보조 전원 단이라든지 뭐 콘덴서 이런 것도 다 됩니다. 교체가 다 돼요. 젠더 부러지고 SATA 포트, 그 다음에 뭐 24핀 커넥터, 파워 커넥터 부분도 교체가 다 가능하고요. 근데 디핑기가 조금 이제 사이즈가 큰 게 있으면 좋아요. 근데 이런 작은 부품, 요런 이제 우리 오디오 단자 이런 거 교체하기 위해서 큰 디핑기를 사서 이렇게 전체를 이렇게 다 담근다든지, 납조에다 담근다든지, 또는 뭐 이렇게 뭐 부분만 할 수는 있겠지만 주변에 이제 이 납들이 많이 이렇게 묻어서 조금 이제 쇼트가 난다든지 다 하고 나서 점검을 제대로 해야 돼요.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부품별로 이런 작은 부품들은 이런 작은 디핑기를 이용해서 제품을 일괄, 납땜을 일괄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인두기를 가지고 이 밑에 다리가 많이 이렇게 많은 거를 다 일일이 이런 우리 납흡입기죠. 그러니까 인두기로 납을 녹이고 납을 빨아들이고 납을 녹이고 뭐 납을 빨아들이고 해서 납을 다 제거를 해서 이제 떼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그 방법은 정말 좀 노가다입니다. 너무 힘들고 하고 나서 잘 안 빠진다고 이렇게 흔들게 되면, 이 커넥터 종류를 흔들게 되면 이 밑에 쉽게 말해서 이 패턴, PCB 기판의 패턴이 나가는 경우가 한 번씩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추천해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요런 디핑기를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요런 단자들 뭐 수리가 크게는 많이 들어오진 않겠죠. 요 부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디오가 안 되는 상태예요. 오디오가 안 되는 상태라서 그진 요거는 뭐 신품 말고 제가 수리해 드리면 폐보드에서 추출을 해서 이렇게 이제 교체를 해 드릴 거예요. 요거는 뭐 지금 오디오 출력이 안 돼서 밑에 우리 그 접점 부위 단자 쪽에서 오디오 테스트는 다 했을 거예요. 출력이 다 되는 걸로 됐는데 젠더만 꼽으면 이제 안 돼요. 그래서 이 전체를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에 이제 제가 메보드를 하나 갖다 놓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온도를 dipping 같은 게 너무 높은 상태에서 납조를 하게 되면 이 PCB 기판이 팝콘 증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적당한 온도로 하셔야 되고, 납은 한 190도, 200도, 230도 정도 되면 납은 녹죠. 충분히 녹아서 이렇게 우리 액체처럼 고체 액체로 바뀌죠. 이제 요 디핑기 같은 경우는 극동 디핑기인데요. 제가 구매한 지는 좀 오래됐어요. 이게 뭐 한 4년 정도 됐겠네요. 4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아마 이게 많이 팔리고 있을 거고요. 제가 처음에 주문했을 때는 뭐 주문 제작이라고 하셔서 조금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게 물건 받기까지. 그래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많이 사용을 했고, 사용하는 과정 중에 뭐 이런 부품도 저희가 따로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지금 납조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부품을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떼내면 이게 거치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죠. 이게 평탄한 면인지 아닌지 확인이 불가능해서 제가 이런 거는 제가 직접 이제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이렇게 딱 얹으면 납조 부위에 조금 이렇게 거치가 됩니다. 기판을 얹었을 때 수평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이런 게 좀 보완돼서 나오면 좋은데, 뭐 이거 필요한 분도 있고 안 필요한 분도 있고 해서, 요거는 어떻게 만드냐면 제가 만든 방법은 요겁니다. 우리 파워 서플라이 면에 보시면 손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창살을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 부분을 이렇게 니퍼로 오려내시면 돼요. 오려내시고 이런 사이즈로 만드셔서 이 핀 다리를 후으시고 위에는 핀 다음에 위에는 은박지, 테이프용 은박지를 이렇게 감싸면 딱 맞더라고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딱 얹으면 우리 디핑기를 이렇게 납조를 얘를 받았을 때 이렇게 얹어서 바로 띄고 붙이면 조금 이제 도움이 됩니다. 일단 납조를 열을 올려야 되는데요. 납조 열을 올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토치, 이런 토치 같은 걸로 충분히 납조를 이제 어느 정도 다룬 다음에 전원을 켜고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저희가 이제 요 부품 교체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납조를 온도를 높이지 않고 바로 이렇게 키시게 되면 과열이 발생할 수 있어요. 납조 자체에서 과열이 발생해서 뭐 불량이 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안 되겠죠. 돈 들여서 산 건데. 그래서 잘 써야 됩니다. 아주 잘. 그래서 뭐 수리를 되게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뭐 고장 없이 잘 썼던 것 같고요. 매일 이걸 뭐 디핑기를 사용할 일이 생겼으면 벌써 고장이 나도 다 낫겠습니다. 맞죠? 일단은 제가 열을 조금 올리면서 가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토치 같은 경우에는 그 온라인에 보시면 터보라이터 개념인데요. 이게 한 3만원 정도 할 거예요. 이게 지금 뭐 프로 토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성능이 괜찮아요. 큰 토치보다 큰 토치는 이렇게 찢으면 불나게 줘요. 이게 잘못해버리면 가게가 다 홀라당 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작은 토치로 이렇게 불 나오죠. 이걸로 어느 정도 열을 가하겠습니다. 납조에 열을 어느 정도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 이제 납이 다 녹았습니다. 다 녹았고 제가 이 핀셋으로 클립으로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예, 쑥 들어가죠. 이제는 제가 손가락을 넣으면 화상을 입겠죠. 완전 뜨거울 테니까. 이렇게 해서 디핑기는 많은 납을 이렇게 녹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전체를 납땜 한다고 보시면 돼요. 납을 동시에 녹여서 동시에 이제 칩을 드러내고 또 얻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됩니다. 일단 납이 녹고 나면 밑에 부유물들이 좀 깔려 있어서 요거를 살살 긁어내면 위로 올라옵니다. 찌꺼기들 조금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전화 오셔서 이 납을 얼만큼 여기 넣어야 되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납은 그 우리가 쓰는 납땜할 때 쓰는 실납 형식이 아니고요. 바납이라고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바납이라는 종류, 납 전체 납이 이게 좀 깁니다. 한 이 정도 돼요. 지금 제가 쓰고 여기밖에 안 남았는데 요렇게 긴 바납을 팝니다. 이게 옥션이나 이런 이제 그 온라인몰 쪽에 바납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를 한번 한 두세 개 정도? 여기는 뭐 한 반 개 정도면 다 들어가요. 이렇게 다 차고요. 이제 큰 이제 디핑기들 있죠. 큰 이제 우리 그래픽카드 슬롯이라든지 뭐 이렇게 메모리 슬롯을 빼기 위해서 디핑기가 길거나 또는 둥글 원형으로 된 거, 이렇게 큰 게 있어요. 그런 데는 이런 바납이 많이 들어가겠죠. 이게 뭐 적게는 만 얼마에서 비싼 거는 한 3만원대 넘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납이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밑으로 흐르고 없어지고 이렇게 뭐 여러 번 작업하다 보면 납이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바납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채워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납조에다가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납이 어느 정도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을 정도. 우리가 PCB를 여기에 딱 얹었을 때 납이 어느 정도는 묻어야 되겠죠. 우리 납땜되어 있는 곳에 묻어야지만 이제 다리가 떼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바납 종류가 이런 걸로 해서 그 납조에다가 납을 녹이는 거예요. 자, 이제 수리할 메인보드 거를 먼저 제거를 하고요. 여기 오디오 단자를 제거를 하고, 여기 폐보드의 거를 저희가 떼내서 여기 같습니다. 떼내서 여기 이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제가 제작한 걸 여기 얹고요. 뭐 안 얹으셔도 돼요. 저는 수전증이 좀 있어서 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교체할 메인보드에 단자를 플럭스를 좀 도포해서 좀 떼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제거를 해야 되겠죠? 제거를 해야지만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얹어서 이걸 드러내겠습니다. 핀수가 많죠. 다리가 많아서 이걸 납땜기로 다 이렇게 떼낸다는 거는 너무 힘든 작업이고, 납땜기로 다 떼내는 분은 정말 납땜의 달인 초고수입니다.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떼내는 걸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렇게 오래 이렇게 쭉 얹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적당한 열을 가한 다음에 이렇게 살 대시면 납이 싹 녹기 시작해요. 밑에. 그러면 이렇게 잘 흔드시면 이렇게 딱 올라오죠. 올라오는 순간 바로 떼셔야 돼요. 계속 이렇게 얹어가 있으시면 PCB 기판 밑이 이렇게 뭐 팝콘 증상으로 울룩불룩해진다든지 그렇게 되면 이제 패턴이 일어나 버리면 보드를 수리 안 하면 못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제거를 잘 하셔야 되고요. 제거하는 모습을 제가 초점을 맞춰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죠. 딱 정도와 이 부분 떼고 난 부분이에요. 앞부분 초점 맞추기 힘들어서 잘 떨어지는 모습 보이시나요? 자, 요걸 떼냈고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불량입니다. 기존 이제 사운드 젠더 불량입니다. 이거는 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추출해서 준 거죠. 추출해서 얘 있는 부분을 다시 떼낼 거예요. 떼내서 아까 저 수리하고자 하는 보드에다가 이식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도 아까처럼 플럭스를 이렇게 도포를 해야 됩니다. 젤 플럭스를 발라주시고요. 이게 좀 지저분하니까 위에 이전에 뭐 플라스틱류들이 조금 녹아서 냄새도 많이 나고 위에 약간 분비물을 걷어내고 얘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자, 그래서 건드리죠. 이렇게 깔끔하죠. 이렇게 떼냈습니다. 핀이 다리가 많죠. 얘랑 얘랑 똑같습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규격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리고 이제 다시 이식을 할 메인보드에다가 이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식할 때도 플럭스를 다시 좀 발라주시고요. 자, 핀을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살짝 놓으면 구멍에 바로 그 납조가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얹으셔가지고 살짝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핀이 조금 안 맞네요. 뺄 때 약간 틀어졌나 봐요. 너무 이렇게 계속 대고 있으면 안 되니까 약간씩 핀 다리를 맞추신 다음에 핀이 약간 휘어져 있습니다. 다시 밀어 넣어 볼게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괄 납땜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따로 뭐 할 게 없습니다. 뭐 인두기로 다시 여기 한번 사서 발라줘도 되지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전반적인 납땜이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플럭스가 좀 묻어 있어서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납땜이 완벽하게 됐죠. 옆에 있는 이제 기존에 있던 것처럼 똑같이 조금 더 볼까요? 좀 맞죠? 납땜이 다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됐죠. 잘 됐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디핑기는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하고 나서 조금 자, 디핑기는 쓰고 나면 이런 그 플라스틱 부유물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녹아서 냄새도 좀 많이 납니다. 냄새가 좀 심각하게 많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환풍을 좀 잘 시켜 놓으시고 디핑기를 사용하셔야 돼요. 이 연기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위에 부유물을 조금 제거를 하고 디핑기는 전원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쓰고 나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밑에 바닥을 이렇게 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한 부유물들을 긁어내시고 디핑기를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런 방식으로 한번 보면 아시겠죠? 뭐 다른 SATA 포트라든지 뭐 요 규격에 맞는 이제 핀이 여러 개 있는 어떤 이제 소자들은 이런 식으로 다 제거를 하고 다시 뭐 안착을 시키고 그러면 훨씬 이제 납땜 작업이 수월하게 빨리 진행이 돼요. 저희가 저번에 이제 뗐다 붙였다 하는 거를 한번 블로그에 올려놨었는데, 이렇게 사운드 포트나 USB 포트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교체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을 한 겁니다. 일단 전원을 끄겠습니다. 식을 때까지 가만 놓으셔야 되고요. 혹시나 뭐 이렇게 손을 대본다든지 하면 큰일 나겠죠.
플럭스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확대경으로 납땜이 잘 됐는지 봐줘야 되겠죠. 확인을 한번 하고, 네, 잘 됐습니다. 이렇게는 보이겠네요. 그래서 초점 잡기가 좀 힘듭니다. 보이네요. 납땜이 잘 됐습니다. 이거를 일일이 다 인두기로 납땜을 한다는 건 좀 힘들겠죠. 작은 핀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우리는 디핑기가 사용된다는 거. 네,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나중에 그 다음에는 저희가 조금 더 이 납조 큰 걸 이용해서 우리 그 밑에 보이시는 우리 그 요 PCI 슬롯이나 요 메모리 슬롯, 이런 슬롯들도 전체 한번 제가 빼서 다시 이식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디핑기 사용 방법이었습니다. 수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따로 수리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핑기 사용 방법 보시면 저렇게 하는구나 하고 또 생각 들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저렴한 거 하나 PC 수리점에서는 갖다 놓으시고 이런 부품들 수리하시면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금일 디핑기 사용 방법은 여기까지 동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